유통기한이 작년 <laughs> 9월 7일까지였어. 자, 지금부터 16년차 아나운서 언니가 <laughs> 16년 분장실에서 메이크업을 매일매일 받아서 이제 나의 얼굴에 퍼스널 컬러가 뭔지 너무나 잘 알고 있는 이 언니가 알려주는 립 제품 고르는 그 방법을 알려드릴 텐데, 제가 이미 다 지금 영상 끝나서 찍고 입술이 이미 진해졌죠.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 이 컬러를 좀 부담스러워하는 편이에요. 원래는 제가 요런 느낌을 좋아하거든요. 어떤 제품을 제가 추천할 수 있는지, 조금 더 웜 톤 피부 그리고 분위기 있고 우아한 그런 느낌이 나는 메이크업을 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영상 끝까지 함께 봐주세요. 숲에 오신 여러분 환영합니다. 제가 오늘 이 코트 영상 찍으러 왔다가 제가 파우치를 또 때마침 들고 왔는데 거기에 담겨져 있는 저의 정말 많은 립 제품들, 저는 이걸 다 한꺼번에 쓰지 않는데 왜 이렇게 다 들고 다니는지 사실 모르겠어요. 그래서 이왕 한 김에 이 제품들을 한번 리뷰를 하고, 제가 웜 톤 피부거든요. 웜 톤 피부에다가 방송 일을 하면서 한 16년 넘게 분장실에서 항상 분장을 받잖아요. 그러면서 제가 발견해낸 얼굴이 조금 깨끗해 보이고 촌스러워 보이지 않고 그리고 조금 나의 분위기에 잘 맞는 립 제품을 소개를 해드리려고 해요. 저는 개인적으로 일단은 립밤 제품을 엄청 많이 사용을 하는데 이 제품은 소울 립밤이에요. 지금 보니까 유통기간이 지났네요. 근데 제가 계속 쓰고 있네요. <laughs> 유통기간이 작년 <laughs> 9월 7일까지였어. 근데 이거 계속 써도 되나? 어쨌든 너무 잘 쓰고 있는 제품인데 이 제품은 그냥 립 약간 플럼버 역할도 하고 립을 좀 약간 도톰하게 해주는 그런 역할도 하는 그런 제품이에요. 그래서 저는 무조건 제품을 바르기 전에 이것부터 바르고, 지금도 사실 그거 하나 바른 거거든요. 이렇게 바르고 하면 기본 약간 윤광도 나면서 이 뭐라 그럴까 자연스러움이 생겨요. 저는 개인적으로 너무 이렇게 진한 립이 잘 안 어울려요. 최화정 씨 같이 얼굴 하얗고 그런 빨간 립이 되게 잘 어울리는 분이 있다면, 저 같은 경우에는 얼굴이 좀 까무잡잡한 편이고 어떻게 보면 좀 누런기가 있는 피부라서 오히려 너무 빨간 색깔을 하면은 얼굴이 더 까매 보이고 그리고 입술만 동동 떠서 되게 세 보이고 촌스러워 보일 수가 있어요. 저는 그래서 주로 이 제품하고 이 샤넬 제품 루즈 얼루어, 이게 뭐지? <laughs> 제품 지금 18M인데 이거는 미리수 같고 이게 무슨 색깔이지? 무슨 색인지를 모르겠네. 92200 Newly? <laughs> 제가 그대로 스펠을 한번 자막에 넣어보도록 할게요. 이 제품은 제가 진짜 오래 쓴 제품이에요. 여기 컬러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진짜 많이 썼던 게 보이시죠? 근데 이 컬러가 지금 이렇게 보이는 것보다 이렇게 보이면은 색깔이 되게 진하잖아요. 근데 입술에다가 그냥 안쪽에만 이렇게 하면은 그냥 생기를 좀 불러일으킬 수 있는 그런 컬러예요. 그래서 제가 굉장히 방송할 때 항상 자주 쓰고 저는 이거를 풀로 바르지 않아요. 입술 안쪽에다 하고 이렇게 해가지고 펴 바르는 편이고, 이 제품 쓰기 전에는 이 제품을 되게 좋아했어요. 이 제품도 샤넬 립 제품인데 이 제품 이름은 그 이름이 다 어려워요. 이것도 Rose Alone. 이거는 82 Beige Confidential 이라는 제품이에요. 이건 되게 많이 써가지고 제가 하나 더 구비를 해야 되는데 이 색깔 보면은 이런 식으로 컬러가 약간 비슷하죠. 저는 약간 피치 컬러가 나는 걸 되게 좋아해요. 그게 저 같은 웜 톤 피부에 되게 잘 어울리거든요. 그래서 나는 이렇게 립밤 따로 쓰지 않고 조금 촉촉한 타입을 원한다 하시면은 저는 이 제품을 진짜 강추드려요. 이 제품은 다시 한번 얘기 드리지만 82 Beige Confidential. 네, 요거는 진짜 촉촉하면서도 컬러감 되게 있게 잘 바르실 수 있는 제품이고, 이거는 제가 선물 받은 제품인데 이 제품은 되게 데일리하게 쓰기 좋더라고요. 근데 단점은 약간 이게 촉촉하긴 한데 제 입술에는 좀 건조해요. 이것도 그냥 이거 하나만 단독으로 발라도 되는데 저는 그래서 건조해서 이거를 바르고 난 다음에 저 립밤을 바르든지 아니면 립밤을 살짝 바르고 난 다음에 발라요. 이 색깔도 지금 보면 제가 다 약간 색깔이 피치 톤이 나고 약간은 톤 다운된 그런 컬러를 좋아해요. 이게 우리가 웜 톤 같은 경우에는 딱 그 노란색이면 노란색, 핑크면 핑크 그런 색보다는 조금 더 베이지 한 방울 떨어뜨린 그런 컬러를 해주는 게 얼굴이 좀 분위기가 있어 보이거든요. 그래서 이런 컬러도 좀 그렇게 베이지 한 방울 떨어뜨린 컬러고요. 이 제품은 저렴한 제품이에요. 이게 데이지크라는 브랜드인데 여기에 Juicy Dewy Tint라는 제품인데 이건 제가 후배가 방송을 하고 있는데 이 제품을 사용을 하는데 입술 컬러가 너무 예쁜 거예요. 그래서 내가 너 그거 어디서 샀니? 하고 물어봤더니 선배 이거 되게 저렴하고 예뻐요 라고 해서 여기 맨 위에 있는 컬러, 이 컬러예요. 근데 이게 단점이 하나 있는 게 입술이 되게 촉촉하고 바르면은 <laughs> 점점 진해지고 있어. 되게 발색이 처음엔 잘 돼요. 물처럼 생겨가지고 타입이. 근데 되게 빨리 날아가요. 그래서 저는 아침에 방송할 때 립 한번 바르면 거의 안 바르는 편이거든요. 그런 분들은 이걸 사용하면은 방송 중간에 입술이 사라진다. 근데 내가 평소에 나는 립을 되게 자주 바르는 편이에요 하시면은 이거 되게 잘 쓰실 수 있을 거예요. 막 착색이 되거나 그러지 않아서 굉장히 좋고, 그래서 저는 차 안에 하나, 그다음 파우치 하나 이렇게 같이 담아두는 편이고요. 그 다음에 이 제품은 한창 토끼혀 립이라는 게 저한테 자꾸 떠가지고 대체 토끼혀 립이 뭐지? 토끼혀가 되게 색깔이 예쁜 거예요. 되게 러블리한 핑크인 거예요. 그래서 한번 구입을 해봤는데 인디언 핑크 색깔이에요. 인디언 핑크. 여기 있는 컬러거든요. 인디언 핑크 색깔인데 이거는 다른 제품 바르고 나서 위에다가 덧바르면은 이렇게 색깔을 이 뭐라 그러죠? 스무스하게 보인다고 해야 되나? <laughs> 표현을 못해. 그래가지고 내가 좀 진한 립을 발라서 부담스럽다 하시는 분들은 이거를 이렇게 위에다가 얹어주면 색깔이 조금 죽는 그런 역할을 해서 좋은데 이것도 조금 단점이 빨리 사라져요. 이거는 롬앤 제품이에요. 롬앤 피오니 발렛이라는 제품이에요. 롬앤이 워낙에 요새 립 제품으로 되게 핫한데 저도 이거 쿠팡에서 구입해서 써봤는데 괜찮은데 막 손이 가지는 않았어요. 근데 가끔 이렇게 좀 진한 제품 발랐을 때 요거 바로 소개해 드릴 건데 삐아 제품인데 요런 진한 제품 발랐을 때 얹어주면은 조금 색깔을 죽여주는 거예요. 이 삐아 제품은 제가 최화정 님의 그 유튜브 보다가 색깔이 너무 예쁜 거예요. 물론 이제 그분은 얼굴도 엄청 하얗고 하지만 저랑 다른 컬러를 가졌지만 이 컬러는 너무 예쁘고 저는 이렇게 건조한 거 진짜 잘 안 쓰는 편인데도 너무 사고 싶은 거예요. 제일 빨간 거 보이시죠? 제가 지금 한번 변신해 볼까요? 이 위에다가 하면은 엄청 진할 것 같은데? 그 안쪽에만 발랐어요. 이렇게 해서 원래 이렇게 하면은 입술에 주름 생긴다고 하지 말라 그러는데 어떻게 습관이 된 거예요. 근데 저는 지금 그 전에 제 얼굴 색깔하고 입술 색깔보다 지금 진해졌는데 어떠세요? 개인적으로 저의 취향은 이 전이에요. 이렇게 입술 하면은 방송에는 되게 쨍하게 잘 나오는데 제 얼굴이 제가 너무 어색한 거예요. 저는 아무래도 입술이 자연스러운 게 더 잘 어울리죠. 그래서 이럴 때는 이렇게 이 롬앤 제품으로 조금 눌러주는 거예요. 근데 지금은 워낙에 뭐를 많이 칠해라서 잘 안 눌러지는데 삐아 제품은 안쪽에다가 살짝 바르고 이 롬앤으로 조금 이제 번지게 해주면은 자연스럽게 혈색을 살릴 수 있다라는 겁니다. 사실 웜톤 피부인 분들은 쿨 톤, 하얀 피부를 가지신 분들보다 립 제품 컬러 선택하는 게 진짜 어려워요. 왜냐면 조금만 잘못 칠했다가는 얼굴이 너무 부산스러워 보여요. 되게 뭘 많이 한 것 같이 그렇게 보이고 분위기가 좀 없어 보이는데 저는 되게 차분하고 조금 이제 세련되고 우아한 <laughs> 그런 느낌을 워낙에 좋아하다 보니까 립도 되게 화려하고 막 쨍하고 이런 것보다는 분위기 있되 혈색을 잃지 않는 그런 컬러를 좋아하거든요. 그럴 때는 여러분들이 제가 여기 추천해드렸던 요 립밤에다가 이 립스틱 하는 그 조화나 아니면은 단독으로만 하실 거면은 요 틴트형을 제일 추천드리고요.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저렴하게 사용하기는 좋으나 굉장히 해프다라는 단점이 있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바탕에 내가 뭔가 좀 진한 거를 하나 깔아두고 지속성을 좀 원하신다면 깔아두고 그 다음에 위에 얹으시면 컬러감이 진짜 예쁘게 나올 거예요. 사실 립 제품이 너무나 많아가지고 저도 뭐 올리브영이나 백화점 가서 립 제품 고를 때 항상 사던 것만 사거든요. 이 제품은 약간 N통, 요거 립스틱이랑 요 틴트, 이건 틴트라고 볼 수는 없는데 이거 뭐라 그래야 되지? 어쨌든 요 두 제품은 진짜 N통째 계속 사용하고 있는 제품이고 나머지들은 선물 받거나 다 제가 시도를 해본 제품이라서 좋은데 다음번에 또 살까에 대해서는 또 다른 새로운 제품들이 있기 때문에 잘 모르겠어요. 근데 요 산에 요 두 제품 너무 좋다. 이런 걸 저렴이로 한번 발굴해보는 것도 되게 좋을 것 같은데 제가 혹시 저렴한 버전으로 요런 제품, 특히 요거 한 번에 쓸 수 있는 요런 제품 찾게 되면은 또 숲에서 영상을 통해서 여러분께 전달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영상 함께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조금이나마 여러분들이 립 제품 고르는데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